블루님 어서오세요.
펜과 매트리스 읽어볼까?
갑니다.
읽어볼까?
어? 아.
협조 감사.
데이터를 갱신합니다.
읽어볼까?
아싸, 게이지 채웠다.
뭐야 갑자기?
어! 재래원이다!
실례.
좀 도와주고 싶다.
읽어볼까?
안 돼.
실례.
님 때려야죠! 왜 웃고 있어요! 아니, 이분! 아니!
나무님이 또 트롤했구만.
<laughs> 이거 뭐 하는 거야?
펜과 수첩은 필수야.
왜 안 달아요? 왜 안 달지, 근데? 일자요의 1, 2기라 그런가?
이거 드세요. 사랑하는 거.
감사합니다.
들어가. 비켜봐. 읽어볼까?
어, 변신했다.
안 돼.
캔슬인가?
콜라 오면 돼.
다 잘랐고?
네 이건 쓸만하겠군.
어, 뭐야? 또 여기 있네? 나이스, 봐요. 출혈에 죽을지어다.
읽어볼까?
나이스. 방금 자무 했는데 이상하게. 아, 나 죽었네? 출혈 안 죽었어? 이런. 지존 서퍼님, 잠자는 놈님 어서오세요.
구라핑.
할 말이 많지만 참겠습니다, 나무님.
<laughs> 구라핑.
<laughs>
가볼까? 특종이 바로 들어가.
이분이 망캐만 하신다는 그 원모님인가? 네. 이 망캐라니 너무하네. 아씨, 나불 보소?
비켜봐.
너나 비켜봐. 뭐야, 위치렉 봐. 아씨, 위치렉.
에잉? 방금 뭐였지?
이러네.
콜라로 때우면
피터 있어요, 여기. 발사!
들어가.
나이스. 떴다.
실례.
아, 나 이거.
아!
이거 이제 돈다, 또.
실례.
나이스. 트로 먹읍시다.
<laughs> 욕한 거네. 아니, 님이 저를 시프트 안 썼으면 잡은 거잖아요. 딱.
뭐예요? 사랑 싸움 하는 거예요, 지금?
예? 아, 그런 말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아니, 아까부터 두 분이 죽이 잘 맞으시길래.
아, 친한 건 맞는데,
약간 톰과 제리 같은 느낌이야.
아, 그런 거예요?
네네네.
아, 제가 잘못을 했네요.
제가 왕따인데 저분이 놀아주셨어요. 이 클랜에도 저분이 데리고 오셨어요.
와! 피터가
잘 가세요.
이건 쓸만하겠는데?
이야, 참. 원더홀 잠무.
내 1위가 문제다. <laughs>
원더홀 잠무 멋있었는데 죽으셨네.
나이스. 아!
멀었어, 멀었어.
괜찮아. 피터는 곧 죽어.
너를 데려다주지.
어?
나이스.
짜릿하군.
네, 피터 약간 렉 있는 것 같았어요. 원돌 잠무할 때 느꼈어.
보니까
얘 넉이고.
저 클리브랑 피터가 힘이 좀 안 좋네.
큰일났다. 코너에 맞다. 얘 한 번만 끊어줄래요? 감사합니다.
콜라로 때우면 돼.
이거 레퀴엠 쓴다 이제. 오, 둘? 헉! 나이스. 와, 나 죽을 뻔했다. 감사합니다.
협조 감사. 들어갑니다.
와, 이걸 디아나가? 이거 인정합니다.
읽어볼까?
넬하님, 진소오라버니님 어서오세요.
콜라로 때우면 돼. 얕보지 말라고.
디아나 누군지 모르겠는데 정말 잘한다.
조금 취소해야 될 것 같은 각이 나왔어요.
<laughs>
<laughs>
이거 trooper 먹읍시다.
메이트는 무는 거 아니야. 메이트는 무는 거 아니라고 해.
그 뭐지? 오브젝트 보이면 다 부숴놔주세요. 오브젝트는 언제 한타 걸릴지 모르니까 다 부숴놓는 게 좋아요. 언제 어디서 걸릴지 모르니까. 네, 진소오라버니님 어서오세요. 이거 공지.
노란색 좋네.
아싸, 내꺼.
들어가.
룰루랄라.
얕보지 말라고. 읽어볼까? 비켜봐.
돼지라뇨? 맞아요. 흠. 디아나님 가십니다. Say goodbye.
펜과 수첩은 필수. 비켜봐. 읽어볼까?
어, 뭐야?
디아님 빠지세요.
흠. 핵버치님? <laughs>
틀비 비행인가? 아닌가?
저 왜 죽었냐고요? 제가 트롤이라 죽었습니다. 아, 나 왜 이렇게 트롤인 거야?
틀비 비행이 있어서 미안이.
비행이네요. 오, 나이스. 쟤 레퀴엠 없어요.
올!
쟤 궁 상태다. 근데 얘 궁 키면은 더 약해서 그냥 잡으시면 돼요.
잡음.
다 기억.
아이, 불쌍한 캐리.
미친! 뭔 얘기야, 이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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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나이스 궁. 스파이럴 대박.
여기서 나가야겠어.
수사라 히미어님 어서오세요.
나 잘했지.
오, 갑자기 칭찬한다.
<laughs>
어머, 어머, 어머.
뭐야? 갑자기 칭찬해.
아, 맞다. 이러면 안 된댔지.
네, 안 됩니다.
친친.
그러면 저 다른 분한테 죽어요.
아, 맞아요. 남친 있어요, 남친.
저분한테 죽는 게 아니라 다른 분한테 죽어.
아니, 근데 칭찬하는 게 신기했어요, 저는 그냥.
아니, 어차피 뭐,
<laughs>
펜과 수첩은
뭐지?
맨날 못 잡아먹어서 안 달,
아니, 저분이 한 게 아니라 제가 한 거잖아요. 죽으면 제가 죽죠.
네, 트럭도 먹으러 오세요. 칠레.
잠시만, 방금 뭐나?
한타 하죠. 해도 돼요. 뭐야. 백업 좀. Thank you.
왜, 아무것도 안 못했네.
널 데려가 주지.
원래.
두 명이 나갔네.
뭐야, 다 나갔네? 응?
슈퍼 뭐예요?
저 방어 버프. 가까우니까 먹읍시다.
끝.
갑시다.
펜과 수첩은 필수야. 실례.
오, 렉바.
네.
밑장 렉.
맞.
그 재료원 레퀴엠 조심하시고.
까불지 말지.
중앙부터?
읽어볼까? 실례.
아, 씨. 겁나 아프네? 들어갔어요? 어떻게
뭐야?
재료 컷.
백업해주지?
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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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
실례.
지금.
나 저기 안 들어갈래. 거기 너무 위험해 보여요. 근데 <laughs> 안 갈래, 나. <laughs> 아, 왜 갔어?
펜과 수첩은 필수야.
<laughs> 나 백업해줄 거까지는 딱 좋았는데 난 간다고 딱 내려왔으면 흠.
얕보지 말라. 콜라로 때우면 돼.
나는 몰라.
들어가.
내 잘못 아니야.
안 돼.
나 내 잘못 아니야.
와, 저거 무적이네.
출혈에 곧 죽으실 분.
아이,
어?
아!
뭐야, 저걸 렉은.
슉.
클리브가 렉 있는 거예요?
아, 큰일났다.
얕보지 말라.
왜 이렇게 예민하니? 깜짝 놀랐네.
<laughs> 금강봐야 봐.
나이스.
오.
오. 오호.
제가 갑니다. 제가 갑니다. 핫, 핫, 핫.
어허. 어허.
업셋.
오. 어, 저분! 버스트 못 썼다. 나이스. 방금 버스트 잘못 썼다. 평타 썼다.
컷.
Good good.
멋진데?
트룹 먹읍시다. 실비오님 어서오세요.
뭔데?
어이구.
뭐야? 이건 좀 아닌 것 같다래.
영구동토! Spiral! 어?
아! 아!
캔슬해버리기!
나는 여길 떠난다.
어, 세계수 대박? 나이스.
와, 끝까지가 잘 들어가서 들어간다.
가볼까?
응?
특종이 바로 눈앞이야.
뭐야, 루이스.
들어가.
별줄 겁나 빨리 타네?
그 다음 컷.
나이스.
읽어볼까?
저거 렉 있네. 저거 클리브.
비켜봐.
클리브 <laughs> 궁 썼는데.
클리브 궁. 내 쪽에 오라고 유도해야겠다.
비켜봐.
일로와.
근데 뭔가 남미 같지 않아서.
안 오네? 쫄로 가네?
뭔데, 뭔데? 뭔데?
응.
읽어볼까? 얕보지 말라고. 아하, 이러면 안 되지.
빵.
빵.
스로 반피. 이거 먹고 갑시다.
읽어볼까? 얕보지 말라고.
고. 뭐야, 쟤도 떠났어.
비켜봐.
뭐 돌아가면서 떠나?
막상 나가야 돼. 클리브가 안 나가고.
아, 살려주실 분? 아직 죽을 때가 아니었거든.
콜라로 때우면 돼.
갑시다. 오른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우리에게로 이끌어드리죠.
일단 갑시다.
된 건 필수야. 들어가. 비켜봐.
어이쿠 악마님 어서오세요. 응?
얕보지 말라. 콜라로 때우면 돼.
아, 변신했어. 오씨.
세개
네.
끝. 아! <laughs> 마지막까지 고통받아야 된다니.
콜라로 때우면 돼.
이겼다.